네, 안녕하세요. Tngo TV입니다. 오늘은 그 제가 뺑소니 당했던 영상에 에, 댓글에 일 톤 트럭을 의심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마, 많으시더라고요.
약 천 미터 앞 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단속.
저도 또한 일 톤 트럭을 의심을 했었습니다. 예, 저도 역시 의심을 했었기 때문에 어 근데 공교롭게 제 옆에 어떤 적재함에 뭔가 기스가 이렇게 페인트, 다른 페인트가 묻은 차량이 제 옆에 주차를 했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예, 적재함의 높이를 한번 비교를, 적재함의 높이를 측정해보고 제 차량의 파손 부위를 봤는데, 아, 결과는 이렇게, 예, 차이가 나더라고요. 그렇다는 얘기는 공차 상태에서 제 차량의 파손 부위보다 낮게 나왔기 때문에 일 톤 차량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예, 일 톤 트럭은 아니었기 때문에 막막하더라고요. 차량 블랙박스에 찍힌 영상이 없었고, 그 다음에 언제 그랬는지를 몰랐기 때문에 이 지금 파손이 된 걸 알고 나서, 아, 이거를 주차장마다, 제가 지나온 주차장마다 다 일일이 확인을 요청하고 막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좀 난감하더라고요. 예. 근데 이게 속상한 일이잖아요. 속상한 일이기 때문에 와이프한테는 먼저 이렇게 선뜻 얘기할 수가 어- 없었어요. 이제 뺑소니 범을 잡아, 잡고 나서 이 보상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해소가 되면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, 자, 그런 부분이 지금 당장 해결이 안 되니까 와이프한테는 좀 비밀로 하려고 했었습니다. 예. 근데 이게 하루 이틀 정도 계속 그 보다 보니까 이 씨씨티비를 계속 확인하고 그 다음에 지난 이력을 계속 확인하려니까 제 기억력에 한계가 있더라고요.
약 이백 미터 앞 십 킬로미터 고속으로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어쩔 수 없이 와이프한테 물어보게 됐습니다. 예, 와이프한테 물어보니까, 와이프한테 물어보고 나서 제 범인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 범인은 바로 와이프였습니다. <laughs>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, 그 행사가, 유치원 행사가 있어가지고 어, 와이프가 먼저 애들을 데리고 가 있는 상황이었고, 제가 중간에 차를 끌고 유치원까지 간 상황, 갔었습니다. 그때 이제 다 행사가 끝나고 나서 이제 제가 애들을 데리고 걸어서, 어, 유치원이 좀 가깝거든요. 예, 걸어서 집에 오고 와이프는 이제 제 차를 몰고 와라 라고 이렇게 했었는데, 이제 와이프가 제 차가 이제 익숙치 않다 보니까, 와이프 차는 트레일블레이저고 이제 좀 아담한 사이즈다 보니까, 그리고 시, 시야가 좋아서 트레일블레이저가 이제 에스유브이 타던 사람이니까 이 승용차를 갑자기 운전, 운전하려니 그전, 그전에도 이 승용차를 많이 하진 않았었거든요. 오랫동안 또 자기 차만 운전하다 보니까 이 감이 없었, 없었던 거죠. 예, 그래서 이 오면서 다행히 뭐 다른 차량을, 차량과 이렇게 사고가 났던 건 아니고, 그냥 가만히 서 있는, 이제 우회전을 하다가 가만히 서 있는 그 보행 뭐 그런 거에 기둥에 이렇게 오면서 뭐 뿌지직 이, 이런 소리밖에 안 났대요. 예, 그런데 이렇게 파손이 많이 이제 되었네요. 예. 그래서 범인은 바로 와이프였습니다. 어, 제가 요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제작을 했고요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많은 분들께서 일 톤 트럭을 의시, 의심해 주셨는데, 예, 일 톤 트럭 아니었습니다. 예, 범인은 바로 와이프가 혼자, 네, 그런 상황입니다. 네, 오늘 영상 감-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은 그 차량 용품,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요 핸들 커버라든지 여기 방석, 그 다음에 요 코일 매트, 예, 코일 매트 제가 요 세 개를 지금 쓰고 있는데, 예, 코일 매트랑 뭐 요런 세차 차량 용품에 대한 내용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